오늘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35편 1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35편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우리 어제 그 15절부터 18절 시를 통해서 시인은 <clears throat> 생명도 없고 가치도 없는 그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 이렇게 하나님과 비교하면서 이렇게 노래를 했죠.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일 뿐만 아니라 그 우상은 죽음으로 인도하는 거짓 스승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하시고 참 하나님이신 우리 아버지를 매 순간 찬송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오늘도 이어서 그 말씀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죠. 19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나님을 송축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누구한테 그렇게 얘기했냐면 이스라엘 족속아 아론의 족속아 그랬어요. 이 족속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바이트라는 말인데, 이 바이트란 말은 대부분 집이나 가정 또는 패밀리 뭐 이런 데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 족속아라는 말은 조금 과장된 어떤 표현인 것 같아요. 다른 번역들도 보면 이스라엘 가문아 또는 이스라엘 집이여 이렇게 번역을 했거든요. 이 그 바이트라는 말에 부합되게 집이나 또는 뭐 가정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 영어 성경들도 보면 House of Israel, 이스라엘의, 근데 집이란 말이 그냥 단순히 그 하우스란 말이 아니라, 그러니까 뭐 대를 이어 내려오는 가문, 뭐 가정, 뭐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족속이란 말보다는 가문이나 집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이 바이트라는 말에 가까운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집, 그 가문, 또 아론의 집, 아론의 가문이 해야 될 일이 뭔가? 너희들이 부자가 되고 강한 나라가 되고 너희들이 그 땅 가운데서 뭐 멋진 성을 짓고 뭐 이런 것이 그 이스라엘과 아론의 족속, 그 뒤에 보면 이제 레위 지파가 나오는 레위 족속이 나오는데, 그들의 어떤 본분이 아니라 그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하나님을 찬송을 하는 거예요.
좀 너무 막연하고 너무 상투적인 말 같아요. 그렇죠? 찬송해라, 기도해라, 신앙생활해라, 교회 다녀라. 조금 이게 너무 좀 상투적인 말 같아요. 그렇죠? 뭔가 구체적이지 않고 뭔가 뜬구름을 잡는 것 같아요. 여호와를 찬송해라? 그래, 찬송하는 거 같은데 어떻게 찬송하는 거야? 그럼 뭘 하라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반문의 여지가 많은 너무나 좀 이렇게 단순한 그런 명령이고 이야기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그냥 찬송하는 거라고? 아닌 것 같아요. 자꾸 우리는 뭔가 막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더 큰 거를 이루어내야 될 것 같고 뭔가 이게 소문나고 드러나야 될 만한 그런 일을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자꾸. 근데 우리가 이게 우리 사람의 어떤 생각에 또는 상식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아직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단순한 것을 요구하실 때, 그걸 명령받을 때 우리는 오히려 당황하게 돼요. 야, 너 이번에 한번 이런 프로젝트가 있으니까 이거 한번 해봐. 아마 그러면 거기에서 막 이렇게 들끓는 그런 막 열정도 일어나고, 야, 그렇지, 내가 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제 뭔가 할 수 있겠다, 뭐 이런 그 도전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너무 거기에 익숙해져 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 쉼이 진짜 쉼이 뭔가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다 포기하고 침대에 누워 있는 게 쉼인가? 그게 아니라고 그랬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 진짜 참 쉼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무언가 열심히 해도 그것이 오히려 쉼이 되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일을 할 때 그거를 통해서 우리에게 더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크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리프레시 시켜주시고 거기서 우리가 더 이렇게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참 쉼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라 이 말이 그냥 단순하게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그 안에 더 큰 비밀의 뜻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찬송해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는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내 삶의 현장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배경이 되는, 여러분 우리가 이걸 너무나도 단순한 것처럼 생각하고 이것이 우리의 본분이라는 걸 잘 알고 있는데도 왜 우리는 이렇게 살지 못할까요?
여러분, 매 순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시고 나의 전부이시고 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 장본이시고 주인공이신 것을 늘 우리는 찬송합니까? 우리가 찬송하지 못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첫 번째, 우리 삶의 현장에 믿음의 삶, 그 믿음의 삶의 현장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지 못해요. 근데 어디에는 하나님이 있다고 생각해요? 교회는. 교회는 하나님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교회에 오면 하나님으로 충만해요. 근데 교회를 나가는과 동시에 하나님이 쏙 빠져나가요. 그리고 내 경험, 내 지식, 내 상식, 내 배경 이런 것들이 그 안에 다시 채워지게 돼요. 그래서 삶을 살아갈 때는 하나님 없이 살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가 없는 거죠. 내 삶 속에 실제로. 그래서 하나님을 못 찾아요. 두 번째, 왜 하나님을 못 찾는 줄 아세요? 왜 하나님을 못 찾나? 우리 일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을 열심히 찾습니다. 그런데 일이 잘 되면 하나님을 찾기가 더 힘들어요. 왜냐하면 내가 계획한 대로 일이 잘 되고 있으니까 하나님을 기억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일이 잘 되니까 그 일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여러분, 그러니까 성공은 위기예요. 어떤 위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는 위기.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 없는 성공은 이미 실패인 거예요. 그리고 성공하고 있어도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지 않으면 이미 실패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 순간 일이 잘 돼도 일이 잘 안 돼도 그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게 있어야 돼요. 그게 진짜 성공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볼 때는 아이, 저 사람 이제 끝났다. 다 끝났다. 이제 실패했다. 라고 이야기할 줄 모르지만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것 또한 성공이에요. 그것 또한 성공이에요. 실패인 것 같지만 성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패했는데 어거지로 성공이라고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도 그랬어요. 고통당하고 힘들고 이방 족속들로부터 공격당하고 막 그런 위기가 있고 도시를 잃고 전쟁에서 패하고 이럴 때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열심히 찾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사사를 보내주셔가지고 구원해 주셔요. 그리고 조금 평안이 찾아와요. 그러면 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숭배하고 그로 인해서 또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그러면 또 하나님을 찾고 이게 사사기의 사이클이잖아요.
이건 단순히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고난당하면 하나님을 찾는데 성공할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그 찬송하는 그 찬송의 공간에 여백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아요. 너무 잘 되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일이 잘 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더 기도해야 돼요. 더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일이 잘 될 때 준비해야 될 것은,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은 바로 기도의 준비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을 때 내 동료들에게, 공동체에 기도를 부탁하세요. 내 앞으로 뭔 일이 있는데 이 일을 좀 기도해 주세요. 이 일을 기도해 주세요. 내가 못할 때는 우리 동료들이 함께 기도해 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기도하는 그 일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실패인 것처럼 보여도 성공이 되게 하신다니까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없는 삶을 사는 거, 또 일이 너무 잘 돼서 하나님을 잊고 사는 거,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분의 인도하심 없이는, 그분의 도우심 없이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없는 몸이 건조한 삶에서 하나님을 다시 찾고 회복하게 되고, 또 일이 잘 돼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다시 찾는 그게 무엇 때문인가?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매 순간에 포커스, 그 초점이 어디로 모여야 되냐면 하나님께로 모여야 돼요. 잠언 30장에 보면 우리가 아주 유명한 아굴의 기도가 있어요. 아굴이 뭐라고 기도하냐면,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첫 번째, 이 아굴이 구했던 기도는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두 번째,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그랬어요. 이게 아굴의 두 가지 기도였어요. 자기에게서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리하게, 그리고 나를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마시기를. 좀 너무 소박한 기도 아닌가요? 너무 애기 같은 기도 아니에요? 너무 단순한 기도 아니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기도했나? 9절에 이 아굴이 그렇게 고백해요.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그러니까 아굴의 중심은요, 늘 하나님이셨어요.
자기가 부해지고 자기가 강해지고 자기가 뭔가 이렇게 막 드러나고 이런 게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그는 그의 삶을 통해서 혹여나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질까 봐 그것이 늘 이 아굴의 중심이었어요. 내가 배부르고 내가 또는 배고프고 내가 부자가 되고 내가 또는 가난하게 되고 내가 성공하게 되고 내가 실패하게 되고 이런 거에 관심이 아니라 그 결과 혹시 내가 실패하고 내가 낙심하고 내가 이 일에서 다 무너져서 혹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까 봐, 또는 다 더 부자가 되고 내가 부해져서 하나님을 잊을까 봐. 그러니까 늘 그 아굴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었어요. 목표는 하나님이에요. 내가 가난하나 부하나 하나님은 있는 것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은 내 사전에 있을 수 없다. 나는 오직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 내게서 거짓을 멀리하게 해주세요. 또는 가난하거나 부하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오직 일용할 양식을 내게 주세요. 내가 하나님 잊지 않도록. 여러분, 그러니까 매 순간 이 아굴의 이 소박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큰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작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작은 것도 하나님의 중심이시고, 작은 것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삶, 하나님은 그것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너무 소박한 기도, 너무 평범한 기도, 너무 소소하고 일상적인 기도 아니요. 하나님은 이걸 통해서 영광을 받으세요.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일용할 양식을 내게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 그거면 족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너무 풍성하게 되면, 너무 성공하면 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거기서 너무 부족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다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 여러분, 우리의 그 인간의 어떤 성품을 하나님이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게 소소한 기도를 드리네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주시고 그로 하나님이 기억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더 큰 소망이 있는데 바로 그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잊혀지지 않는, 아니, 우리로부터 하나님이 잊혀지지 않는 거. 그걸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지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것이 뭐예요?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은 언제나 어디에 고정되어 있나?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믿음은 우리 인생의 나침반 같은 거예요. 나침반.
나침반은 항상 북쪽을 향해 있잖아요. 어디에 있든지. 그래서 믿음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하나님을 향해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 삶 가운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그런 믿음의 나침반이 없어져 버린 거죠. 아굴처럼 내 삶 속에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그 믿음의 나침반을 통해서 늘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우리의 귀를 고정하고 우리의 마음을 고정하고 우리 삶을 고정하고 우리 인생의 목적을 고정하고 나가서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이 찬송받으시는, 그래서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뭔가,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게 뭔가, 거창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렇게 일이 된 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매 순간 고백하는 거예요. 그것으로 하나님은 기뻐하고 즐거워하시고 내 삶을 받으시고 우리의 소소한 기도를 잊지 않으시고 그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심을 선포하시고 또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이 찬송받으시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통해서 뭐 하기 원하세요? 위대하고 놀라운 일, 아니, 그건 두 번째고 첫 번째, 하나님을 찬송하기 원하세요. 찬송받기 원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그 믿음의 나침반을 순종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주시는 하늘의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늘 찬송하는 그런 현장이 넘치시기를, 또 하나님을 찬송하는 온전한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산타페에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사무엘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지 교회와 또 가정, 또 목사님 가정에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그래도 잘 다 해결이 되고 다시 회복이 됐다고 그래요. 지난번 두어 번 뵀는데 저희 옆 지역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그곳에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복음의 열정과 또 하늘의 은혜를 능력 삼아서 여전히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기도 제목 말씀드렸는데 학교를 세울 부지를 어제 땅 주인하고 잘 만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볼 때는 더 좋은 조건으로 조금 더 큰 땅을 저희가 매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계약 전까지 그 땅에 어떤 문제가 없는지 또 서류들을 좀 확인하고 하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과정이 안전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삶의 작은 부분에서도 놓치지 않고 우리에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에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어제 아마 좀 느끼셨겠지만 불이 난 것 같아요. 아마 프리마베라에서. 그래서 뭐 저 재도 아침에 보니까 엄청 날리고 냄새도 굉장히 많이 났는데, 아무튼 여러분 호흡기 건강도 유의하시고, 날씨가 계속 이렇게 더워가지고 야, 참 힘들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뭐 우리도 힘든데 그 선교지 식구들은 또 얼마나 힘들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여러분 건강 위해서 기도하시고 늘 유의하시고요. 건강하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그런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이렇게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찬송받기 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기억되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너무나도 소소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하나님의 뜻인 것 같은데 하나님은 우리 삶을 통해서 여전히 기억되어지고 찬송받기 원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드린 것처럼 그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하다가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면 그보다 더 슬픈 일이 어디 있습니까? 또 작은 고통에 하나님을 잊는다면 그 또한 어리석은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늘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향하여 나갈 수 있도록 이 믿음의 나침반을 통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여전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주목하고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이 우리의 목적이 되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오늘도 마음껏 누리고 찬송하는 통로가 되게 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